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제가 어, 며칠 전에 알맥 이거 신규 청약을 했는데 어, 열 주를 청약했습니다. 그래서 배정 수량이 균등 한 주 배정 받았습니다. 이게 오만 원짜리거든요. 근데 만약에 따따상을 간다고 하면은 사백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어서 어, 십오만 원 정도 지금 어, 벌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기대가 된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요. 혹시나 알맥 어, 뭐 배정 수량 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이게 어, 삼분의 일 확률이었다고 하는데 정말 어, 이거 되신 분들은 진짜 운이 좋으시니까 꼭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잘 상장할 때 이십, 이십, 삼십 일 날 상장하죠. 이게 상장할 때 잘 매도하셔서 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어, 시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산업이랑 나스닥 종합이랑 에스앤피 오백이 제가 예상했던 거와 정확하게 맞아들면서 어, 뭐 내려왔었죠. 그래서 뭐 지금 조정을 한 것 같은데 나스닥이 조금 세게 조정을 했습니다. 일 점 이일 퍼센트 마이너스 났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조금 크게 조정을 했고요. 그다음에 니케이 그리고 상해종합이랑 항생은 오늘 휴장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중국 증시는 내일까지 휴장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잘 아시고요. 영국이랑 프랑스랑 독일도 폭락을 했는데 왜 폭락을 했냐면 어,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금리 인상 때문에 폭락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맵을 보시면은 미국 주식 맵을 보시면은 뭐 엔비디아나 여러 어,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급락을 했고 전체적으로 빨간 장이었고 테슬라가 그간 급등을 한 거를 많이 조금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 점 사육 퍼센트 마이너스였다. 이렇게 어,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쭉 보시면 테슬라가 오 점 사육으로 가장 많이 어, 마이너스를 보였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이나 전기차는 뭐 오늘 휴장이었는데도 뭐 여러 가지 뭐 괴리율이라고 하죠. 그래서 영 점 팔 퍼센트 빠졌는데 그건 이거는 뭐 그렇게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어, 특히나 지금 나스닥 백이랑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어제 지금 미국장이 빠지면서 많이 빠졌다. 그래서 필반나가 지금 이 점 삼오 퍼센트 빠졌죠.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미국 테크 탑텐도 일 점 육이 퍼센트 빠진 걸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우리가 또 지속적으로 분할 매수하고 있는 티큐큐큐랑 에스오엑스엘 있잖아요. 이거 어, 또 이제 조정기가 와서 매수 기회가 오고 있다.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어, 어제 샀어도 어, 될 뻔했거든요. 사 퍼센트 빠지고 칠 점 사사 퍼센트 빠져서 에스오엑스는. 근데 저는 어제 안 사고 오늘도 더 빠지지 않을까. 추세상 에스오엑스엘이랑 어, 티큐큐큐는 좀 더 빠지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어서 지금 차트만 봐도 아직도, 아직도 너무 급등을 해서 좀 더 빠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정답은 아니고요. 그냥 제가 그렇게 기다린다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쏙슬도 뭐 십팔 달러까지 또 빠질 수가 있으니까 한번 기다려 보는데 안 빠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여러분 원칙대로 그냥 내가 이날 사는 날이다 하면은 그냥 사시고요. 아니다 싶으면은 뭐 좀 기다렸다 사시고요. 그거는 그냥 원칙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중의 원칙이랑 그리고 꾸준히 분할 매수하는 거, 이거 꾸준히 하시면은 절대 제가 봤을 때는 손해볼 일이 없다. 왜냐? 저도 수익을 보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많은 급락을 맞으면서도 에스오엑스엘이랑 티큐큐큐를 수익을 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이 년 가까이 분할 매수를 하고 있는데 수익을 보고 있다. 걱정을 하냐고요, 저보고? 걱정이 없다. 여러분들 에스오엑스엘이랑 티큐큐큐는 그래도 큐큐큐 보시면은 나스닥 백, 진짜 테슬라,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구글, 애플 이런 어, 좀 좋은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의 세 배 레버리지니까 그렇게 걱정을 하지 않고요. 물론 쏙슬은 반도체 이티에프이기 때문에 경기를 타긴 하지만 그래도 이것도 앞으로 경기가 좋아질 것 같으니까 꾸준히 분할 매수한다. 그래서 저는 티큐큐큐는 꾸준히 모을 것 같은데 쏙슬은 잘 모르겠어요. 쏙슬은 어느 정도 어, 수익이 나면은 팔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 잘 어, 들어주시고요. 어, 티큐큐큐는 제가 꾸준히 육억 이상 모을 때까지 모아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성공하냐 안 하냐는 어, 육억 모으고, 그러니까 한 십 년 뒤에 어떻게 되는지 그거를 어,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어, 잘 지켜봐 줬으면 좋겠고요. 구독도 한 번씩 지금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왜 장이 왜 떨어졌냐, 이렇게 한번 제가 나름대로 시황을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월이 지금 물가 이 퍼센트 갈 길이 멀다. 이거에 뭐 어떤 분들은 똑같은 얘기다. 예전에 했던 말 또 한 건데 왜 그렇게 호들갑 떠시냐. 필요 없다. 예전에 똑같이 어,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금리를 올릴 것이다. 파월이 어차피 예전이랑 했던 말 똑같다. 스탠스도 똑같고 했던 말도 똑같으니까 뭐 변화가 없으니까 그렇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또 그렇게 그때만 생각하고 잘못 생각하시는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왜 그렇게 네가 생각하냐 저한테 어, 말씀을 물어보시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그때는 그때는 워낙 긴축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그렇게 약발이 안 먹혔지만 지금은 이제는 동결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있잖아요. 동결하고 이제는 인하, 인하까지도 보는 기대감에서 이 얘기가 또 나오니까 그런 실망감으로 더 많이 빠지는 거지, 뭐 똑같은 얘기니까 뭐 아니다, 뭐 똑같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시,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주식이란 게 기대감을 안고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에서는 또 이렇게 얘기, 똑같은 얘기를 했지만 더 크게 시장에 작용해서 마이너스가 날 수 있다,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어, 염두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그리고 특히 주변 상황들이 또 어, 우리를 흔들리게 했어요. 그 장을 흔들리, 시장을 흔들리게 했다. 왜냐? 어, 영국 기준금리가 또 연 오 퍼센트로 지금 영 점 오 퍼센트 깜짝 인상해서 십오 년 만에 최고치가 됐고요. 그다음에 노르웨이가 기준금리를 어, 예상과 다르게 영 점 오 퍼센트 깜짝 인상했습니다. 그리고 팔월 달에도 추가 인상을 시사했고요. 스위스 은행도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을 하고 추가 또 인상한다고 이렇게 가능성을 내비쳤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 인상을 하니까 결국 미 연준, 미국 시장, 미국 나스닥 시장도 이런 영향을 받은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급락이 나온 것도 다 어, 그런 이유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와중에 지금 뭐 급락이 나오면서 미국 주식시장은 안 좋았지만 어, 코인은 많이 올랐거든요. 비트코인은 왜 올랐냐 보니까 지금 블랙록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을 추진 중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오른 것 같습니다. 세계적인 자산운용사 블랙락이 지금 비트코인을 ETF 만들겠다, 현물 ETF 승인을 지금 신청을 했다고 하거든요. 이게 만약에 드디어 승인이 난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지위를 얻겠죠. 그리고 제롬 파월 의장이 가상화폐가 화폐 지위를 가진 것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를 돌파했다. 지금 비트코인이 삼만 달러를 돌파했고 이더, 이더리움이나 아니면은 다른 알트코인들이 다 잘 오르고 있다. 이렇게 어, 푸른 초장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지금 시세는 조금 좋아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드리는 말은 뭐가 있냐면 이 차트가 있어요. 지금 어, 상반기 유월까지 유월 어, 마지막 수익률이 십 퍼센트가 넘으면은 어, 하반기 수익률이 거의 다 좋았다. 거의 좋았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삼 년이 십사 점 팔 퍼센트거든요. 어, 지금 유월 마지막 유월 지금 수익률이, 그래서 유월에 수익률이 십사 점 팔 퍼센트, 십 퍼센트가 넘겼으니까 연말로 갈수록 십이월 수익률은 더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더 좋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너무 여기에 뭐 폭락한다는 뭐 폭락론자들의 이런, 어, 사탕 발림도 있겠지만 그런 거에 속지 마시고 우리는 꾸준히 하반기에도 더 오른다 생각하시고 꾸준히 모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번 또 어떤 유튜버들은 자기 조회수를 위해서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좀 자극적이게 폭락을 할 것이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폭락을 할 것이다 그렇게 예상하는 거는 하등 도움이 안 되고요. 여러분들 폭락하더라도 나는 매수를 하겠다, 매수를 저점에 하겠다. 이게 이런 마인드가 여러분들을 더 수익이 나게 하고 더 부자로, 어, 만들어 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가격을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요. 우리가 좋은 자산은 꾸준히 모아간다. 이, 이 생각으로 가셔야지, 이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이다. 이 지금 이 이티에프가 빨리 올라야 될 것이다. 가격이 뭐 만 원이다. 근데 만 원에서 오천 원 떨어졌으니까 안 좋은 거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이티에프는 꾸준히 장기적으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만 원이 되든 갑자기 오천 원이 되든 꾸준히 모아간다. 그러면 나중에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는 오만 원, 십만 원이 돼 있을 것이다. 이런, 어, 예상을 하면서 모아가셔야지, 뭐 단기적으로 이게 얼마 갈까 이 가격만 논하시면은 절대 그런 분들은, 어, 수익 내실 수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래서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은 그런, 어, 단기간에 가격 변화에 일희일비 하지 마시고 제발 좀, 좀 쪽팔리게 와서, 어, 뭐가 떨어졌다 뭐 비아냥 되지 마세요. 제발 쪽팔려요 진짜. 우리 장기 투자하고 있는데 갑자기 와서 뭐 떨어져서 쌤통이다 뭐 이걸 투자했어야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 진짜, 아 진짜 어, 초등, 초등학생도 아니고 어린애 같아요 진짜. 나이도 많이 드셨을 텐데 제발 좀 쪽팔리니까 그런 댓글 좀 안 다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장기로 오 년, 십 년으로 가고 있는데 이 단기적인 일, 이 년 흐름으로 그걸 판단해서 뭐 실패했느니 마느니 그렇게 하는 게 저는 진짜 웃깁니다. 웃겨. 나이도 저보다 많이 지긋이 드신 분들이 많을, 많으실 텐데 왜 그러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래서, 어, 여기까지 말씀하시고, 말씀하고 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 하셔라 저는 매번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전기차 얘기를 좀 해볼게요. 지금 중국에서 지금 뭐 떡락하는 국산차, 그래서 현대차가 지금, 어, 이천십사 년에 팔 점 구사 퍼센트 시장 점유율에서 올해 일 점 육사 퍼센트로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북경현대 합작 최근 두 개의 공장을 매각 결정 후 두 개의 공장으로 축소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기아차는 연간 팔십구만 대를 생산할 수 있지만, 어, 칠, 칠에서 팔만 대 속도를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년 후에도 여전히 중국에서 있다면 중국의 현, 뭐 현대자동차, 한국자동차가 있다면은 어, 보고 놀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 기아차 점유율을 보면은 꾸준히 떡락하고 있습니다. 지금 팔 점 구육 퍼센트에서 어, 지금 일 점 육사 퍼센트로 꾸준히 떡락을 했다. 이렇게 내려올 수밖에 없었다. 이 내려오는 이유를, 어, 찾자면 결국은 중국 전기차한테 밀린 거죠. 이거는 뭐 중국 전기차에 뭐 애국심에 밀렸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물론 그것도 있겠지만 그것만으로 소비자들이 바보가 아니잖아요. 중국 소비자들도 바보가 아니잖아요. 가격이랑 품질을 따져봤을 거 아니에요. 우리도 아무리 애국으로 현대차 산다고 해도 현대차랑 아니면은 뭐 아우디랑 벤츠랑 있으면 아, 가격 비교 해볼 거 아닙니까? 이게 좋으면 이거 살 거 아닙니까? 솔직히 애국이라고 해도, 암만 애국이라고 해도 우리도 현대차보다 싸고 좋으면 이거 살 거 아니에요. 그런 것처럼 똑같아요. 중국은 워낙 옵션도 많고 현대보다 더 마음을 끌 수 있는 계속 신차들이 나오기 때문에 현대 판매량, 현기차 판매량은 떨어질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야디는 멕시코에서 첫 번째 위안 플러스를 백 대, 어, 백 대를 지금 판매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멕시코 딜러들이랑 조인하면서 멕시코 시장을 어, 개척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 위안 플러스 아토 쓰리거든요. 아토 쓰리 모델을 지금 요르단이랑 뭐, 뭐 볼리비아 뭐 이런 몽골, 네팔 이런 데에도 어, 수출을 하려고 지금 계획 중이고, 아직 판매량은 나오지 않았지만 거기서도 좀 인기를 어, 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멕시코에서 지금 백 대를 팔았지만 이 멕시코 산탄데르 뱅크랑 또 조인을 맺으면서 뭐 이런 리스나 아니면 할부 이런 거, 이런 금융상품을 낼 수 있게 이렇게 도와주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멕시코에 백 대를 인도했다고 하는데, 물론 이게 많이 한 건지 적게 한 건지 실망스러운지는 잘 모르겠고요. 앞으로 좀 더, 어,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이제 시장을 개척하는데 앞으로 좀 더, 어, 지나봐야 더 개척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어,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 대를, 어, 인도했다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시카고 거래소에서 지금 전기차 수요 급증에 탄산리튬, 어, 선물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출시할, 어, 한다고 지금 얘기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선물, 선물 옵션을 출시한다는 얘기는 이제는 어느 정도 이 산업이, 이 시장이 이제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고 있고 규모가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기차로 전환되는 거는 이제는 거의 예전에는 뭐 선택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는 아예 필수다. 그러니까 더 갈 수밖에 없고, 전기차 배터리나 전기차 산업이나 한국 배터리든 중국 배터리든 둘 다 잘 갈 수밖에 없으니까 나눠서 담으셔라. 그런데 유독 이 유튜브판이 썩어서 그런지 뭐 국내 배터리 막 해 주시는 분들은 괜히 중국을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에요. 둘이 같이 가면 되는데 왜 그냥 좋은 한국 배터리, 한국 배터리 ETF 추천을 하시면서 왜 굳이 중국 배터리를 까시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어떤 의도를 갖고 하시는 거 아닌지, 어디에서 돈을 받거나 여기를 홍보해 달라고 해서 이쪽을 의도적으로 까, 중국 쪽을 의도적으로 까는 거 아닌지 저는 심히 의심이 됩니다. 굳이 깔 필요가 없거든요. 한국 배터리가 뭐 성능이 우수하고 뭐가 좋다고 하면은 잘 팔릴 수밖에 없고 그 이티에프가 더 오를 수밖에 없는데 굳이 중국을 깔 필요가 없는데 악착같이 중국을 까면서 어, 한국 배터리가 좋다고 얘기하는 거는 뭔가, 뭔가 이런 사심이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나트륨 배터리 탑재 차량이 이제는 초입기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신차 명단에, 명단에 어, 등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체리랑 장링 자동차가 지금 나트륨 이온 배터리, 이제는 엘에프피 배터리에서 이제 국내 어, K 배터리들이 엘에프피 배터리를 만들면서 따라온다고 하면 이제는 어, 중국에서는 나트륨 이온 배터리를 어, 내놓을 것 같다. 이제 이것, 이것이 이제 더 싼, 어, 저가 자동차의 게임 체인저가 될 것 같고요. 제가 누누이 말했잖아요. 저는 그러면 너는 왜 중국 배터리만 추천하고 왜 좋아하냐? 아니, 그게 아닙니다. 제가 유튜브에서는 중국 배터리 쪽으로 제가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고 이걸 잘하니까 영상을 많이 만드는 거고요. 국내 배터리, 중국 배터리 다 좋습니다. 둘 다 사라고 저는 둘 다 사고 있고 둘 다 괜찮다고, 그 둘 다 이티에프가 좋다고 매번 말씀드리는데 자꾸 제, 어, 말을 곡해하시면서 자꾸 내, 제, 저도 뭐 K 배터리를 까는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아니고요. 국내 이차전지 배터리가 좋긴 좋은데 지금 너무 고평가 받은 것 같아서 저는 좀 기다렸다 어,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냥 상대적으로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중국 배터리가 지금 좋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쪽으로 더 관심이 가는 거지, 둘 다 좋고요. 뭐가 뭐 안 좋다 저는 그런 거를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안 하고 그냥 냉정하게 그냥 시장 상황만 해석만 해드리는 거지, 그게 뭐 불편한, 불편한 것이겠죠. 제가 봤을 때는 뭐 중국 배터리가 조금 좋게 얘기하면은 아, 그게 불편해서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라고 저는 어, 보고 있습니다. 기술력은 분명히 한국 배터리, 국내 배터리가 엔씨엠 기술력, 삼원계 기술, 기술력에서는 진짜 좋거든요. 하지만 판매량이나 이런 시장에서 이제 점유율 이런 게 계속 중국 배터리가 따라오고 있어서 이게 지금 많이 신경 쓰인다, 이렇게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진실을 저는 전해드리려고 하는 거지, 뭐가 좋고 뭐가 안 좋고 뭐 그렇게 막 비난하고 깔려고 하는 거는 절대 아니다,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요. 여러분 좋아요랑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